어, 서연아 그거 막 때리면 안 돼? 부서지면 서연이가 이거 다 여기에 그거 해줘야 돼.
다현아 오늘 언니하고 뿌띠 프랑스 놀러 왔어요.
오.
다현이는 아직 좀 더 커야지 구경할 수 있어요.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뭐야?
응? 왜? 그게 뭐야? 그 접시네, 접시. 어, 접시에 사람이 있다, 그치?
마마.
배고파? 너 오빠 너무.
나가자. 가면 저기 가면 있는 데 가보자.
가자.
문 좀 열어줘요.
아.
야, 건데요.
미세요. 아까 공연 시간이 몇 시였지? 여기가 뭐야?
열 시 반.
여기 이탈리아야?
어, 열 시 반. 열 시 반이라고.
열한 시 반이야.
열한 시 반. 네, 여기 들어가 봐, 빨리.
열한 시. 하나 일로 와보자.
가자, 하연이. 엄마 따라 들어가 봐요.
하나 일로 와. 얼굴들 되게 많다, 그치?
어, 조심. 뭐야? 아, 계단 있네.
왜, 왜?
씨.
아니, 여기 계단 많다 그랬잖아, 아까 전에. 블로그. 서연 천천히 치마를.
야,
이게 뭐야? 얼굴에 과일이 엄청 많네? 우와, 괴물이다. 우와. 우와, 저기 계단 있다. 서연아, 여기 사진 찍자. 이리 와. 저 계단에 올라가 보세요. <laughs> 그냥 조심. <laughs> 거의 기어가.
아, 그래도 여기가 끝이네.
어. 서연아, 잠시만. 이거 너 왜 이렇게 밟고 있냐, 다? 아, 여기 앞을 이렇게 들어, 너가. 이렇게 들어. 그렇지. 들어서 올라가. 그렇지. 잘하네. 여기 앉아봐, 의자에. 응. <laughs> 앉혀줘? 이리 와.
야,
안 앉을래? 응, 때려보자. 응. 서연아, 치마를 앞으로 들어. 치마 여기 앞을 이렇게 들어. 그렇지.
어, 가면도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 한번 써볼까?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서연이 이거 가면 한번 써볼래? 봐봐. <laughs> 서연이 써봐.
<laughs>
<laughs> 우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동생 보여주고 있어.
서연아, 여기 고양이 있네, 고양이?
야옹.
고양이가 있네.
엄마.
이거 엄마 써볼고, 이거는 서연이 써볼까? 이리 와봐. 아, 이거 뒤에도 이렇게 할 수 있네.
우와, 거울, 거울 볼 수 있나?
우와, 서연아 야옹이다. 우와.
서연이 거울 볼 수 있어? 서연아, 야옹이 한번 봐봐. <laughs>
<laughs> 거울 저기 있다, 거울.
아, 서연아 여기 와봐. 서연아 여기 와봐. 여기 거울 봐봐. 우리 서연이 거울이 보이네.
<laughs>
<laughs> 아, 고양이 흉내 내는 거야? 우와.
야, 옷하고 찰떡이다. <laughs>
서연아, 손으로 대봐, 손, 손으로.
어우, 시끄러.
<laughs>
어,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쓸 수 있어?
어.
아, 체험용이래.
아빠.
서연아, 이거 와봐. 이거 써볼까?
야옹. 야옹 끝났어?
얼굴에 뭐 묻는 거 아니야, 저거, 씨.
우와, 서연아, 공주님이다. 가면무도해. 서연아, 거울 봐봐, 거울. 아, 아픈가 봐.
어.
어, 아팠어. 미안해. 이게 조금 약간 타이트하네.
애기용인가 보다.
양, 양, 양.
야옹이? 서연아, 야옹이 말고 토끼도 써볼까? 토끼. <laughs> 어, 이거 너무 크다, 이거.
너무, 너무 커.
내가 귀를 잡아줘야겠다. 자, 자, 써봐.
쓰기 싫대.
아.
아, 이거.
피노키오?
이거.
뭐야?
이제 다른 데 가볼까, 서연아? 저기 가보자, 나가보자.
가자. 잠시만, 이거 너무.
제 문 좀 손 끼겠어.
어, 하나, 하나. 어, 왜 이래. 어, 이거, 이거, 내, 내. 하나 뭐해? 하나 이쪽으로 가야 돼. 응. 응.
面具，面具之类。
자연이 햇빛 너무 부시겠다.
응?
그물 좀 올려주죠.
어, 아니야, 잘 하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생각보다 해 안 들어와.
어, 여기 냄새가 무슨 냄새지? 이게 제 되게 쾌쾌한, 약간 이렇게, 어, 어, 맞아, 맞아.
곰팡이, 습한 습기.
곰팡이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다.
옛날
지하, 지하실 같은 느낌이야. 어, 여기도 새로
산곡, 산곡동 주사랑 교회, 아, 교회 들어가면 이런 냄새 나.
아, 그런 냄새가 많이 났어? 아, 설마, 이거 사장님가 좀 약간 즐, 재밌어하는 느낌은 없겠다. <laughs> 아니야, 애기? 나갈까?
아빠 기다려주자.
사진 찍으시나 기다려.
여기 view가 장난 아닌데 뒤에가?
응.
여기 저기 피노키오랑 사진 찍. 서연아, 저기 피노키오 있네. 피노키오랑 사진 찍을까? 여기 사진 찍을까 피노키오랑? 와, 피노키오다. 서연아 여기 와. 서연아 여기 와.
서연아 저기 봐봐. 엄마 봐봐.
서연아. 서연아 이리 와. 물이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여기서 공연한다.
공연한다고?
여기서 공연한다고.
서연아 여기 앉아봐. 피노키오 봐봐. 피노키오 코가 있네.
사진 안 찍어.
응. 여기 앉아보자. 어, 물 좀 이따 봐보자. 와, 안녕 피노키오야. 안녕. 너무 이쁘다, 서연아. 여기 보세요. 김치. 김치. 이쁜 짓. <laughs> 아이고. <laughs> 물 보러 갈까?
언니는 재밌게 놀고 있어요. 서연, 다현이도 얼른 커서 재밌게 놀자. 히히히히.
여기는 더러운 물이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 지지. <laughs> 어디로 가볼까, 서연아, 이제? 어디로 가볼까? 응? 물로 자꾸 들어가고 싶어?
와, 저기도 왜 뭐 마차 있다.
서연아, 저기도 피노키오가 있다. 마차가 있다, 마차.
우와, 저기 다 마차 타러 가자.
서연이 여기 마차가 있네.
공주님 마차 타고 다녀야죠.
응.
일로 와보세요, 공주님.
대박 피노키오야, 서연아. 아, 여기서 하나 보다, 공연을.
음. 서연이도 저기 마차 타볼까?
이거 탈 거야? 어.
저기 타시, 먼저 타시.
여기 뒤에 기다려야 되나 보다.
음.
서연아, 일로 와. 여기서 기다리자.
저 일부러 좀 눕힌 거야?
응, 아까 전에.
지금 세워도 되잖아.
어.
기다리는 게 기다려. 오빠 이거 피노키오로 잘 나오게 사진 찍어줘. 알겠지?
응.
세로로도 찍고 가로로도 찍고.
응.
단독 사진 찍을까 얘?
어.
일단, 일단 혼자 찍어봐 하나. 혼자 이쁜 짓 하면서 있어봐. 이쁜 짓 아빠 보고 여기.
아빠 보고 여기 보고요.
여기 보고. 어, 엄마는 안 찍게.
이쁜 짓.
내가 찍을게 그냥.
응.
뭔가. 하나 여기 봐. 에이, 이뻐요. 아니 엄마 보라고 엄마. <laughs> 갑자기 뭐 디즈니 퍼레이드 하는 것처럼. 어, 어, 나 사진 한번 찍어줘. 응. 오빠 찍을래? 오빠? 오빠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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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랑 같이 찍을까? 옆으로 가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뻐. 됐어요.
<laughs> 내려가자. 잠시만 엄마 먼저 내려갈게. 아니 오빠가 해줄래?
어?
오빠 받아줄래? 짠!